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블러드문이 잠보 칠진을 붙여왔대요. 잠보 칠진. 그래서 우리 잠보 칠진을 붙여왔대가지고 이거 팔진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보가 붙이는 잠보 팔진 도전. 어, 진화재료는 대충 야, 뭐 넣으면 될라나? 쓰리 레반도프스키 넣자. <laughs> 쓰리 레반도프스키 넣고 잠보 팔진 도전 해볼게요. 잠보가 누르는 잠보 팔진 도전. 자, 우리 새로, 우리 새로운 가림막 딱 쓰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잠보 팔진. 저거 붙으면 잠보 매니저 증표라고? 가격도 저렴하네. 삼백삼십오만 원. 붙을 거라고 생각은 안 한다. 자, 가자. 잠보 팔진. 엄.